안녕하세요. 어, 이 업체의 창업 일자가 어떻게 되나요?
창업 일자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저희가 창업을 했습니다.
어, 업체 업종은 어떻게 되나요?
제조업인데 커피 로스팅을 하고 가공을 해서 판매하는 업종입니다.
이번 정책자금 받은 기관은 어디 기관인가요?
기술보증기금에서 받았습니다.
어, 창업한 지 얼마 만에 정책자금 받으신 거세요?
어, 창업한 지 삼 개월 만에 받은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.
저희 업체랑 진행하면서 좋았던 점이 어떤 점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어, 일단 문의를 하면은 피드백이 굉장히 빠르고 또 정확한 회사 방향성을 잡아줘서 이제 혼돈하는 게 좀 많이 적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확신에 찬 그 언어라고 해야 되나? 그걸로 이제 해주시니까 저희가 좀 더 좀 믿음직스러웠다라고 해야 되나? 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저희 업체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어, 지인 대표님이 소개해서 저희도 알게 됐는데, 아, 소개 잘 받은 것 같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저희 업체를 다른 대표님들에게 소개해 주신다면 어떻게 소개해 주고 싶으신가요?
어, 사실 저도 창업할 때 이게 뭐 자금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정말 몰랐는데, 어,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더 정확하게 받아주는 업체인 걸로 봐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주변에 있는 대표님들에게 추천해 줄 것 같습니다.